콘크리트 균열 조사 및 균열 관리대장, 균열 폭에 따른 보수 방안. 콘크리트는 타설 후 경화 과정에서 건조 수축, 온도 응력, 침하, 구속 등의 다양한 원인에 의해 균열이 발생할 수 있고, 이 균열을 방치하면 우수와 염화물이 침투해서 철근 부식 등이 발생하여 콘크리트 구조물의 내구성을 약화시킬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균열 조사와 균열 관리, 또 균열 폭에 따른 보수를 통해 이미 타설된 콘크리트 구조물 관리를 실시해야 해. 오늘은 이 균열 조사와 균열 관리대장, 그리고 균열 폭에 따른 보수 방안에 대해 간단히 공부해보자. 먼저 균열 조사의 시기로는 시공 중에는 거푸집 타령 후 약 28일까지 주기적으로 또 수시로 균열을 조사해야 하고, 준공 후에도 매 6개월마다 콘크리트 구조물 하자검사 시 균열 조사를 실시해야 한다고 해. 균열 조사 시 확인 사항으로는 균열의 분포도, 균열의 폭, 길이, 방향, 균열의 관통 및 누수 여부, 균열 발생 시기와 진행성 유무, 균열 발생 구조물의 주변 환경, 균열 전달 경로에 대해 확인해야 한다고 하니 확인 사항도 숙지해 두기로 하자. 균열이 발견되면 균열을 관리하기 위해 균열관리대장을 작성해야 하는데, 균열관리대장 기록사항에 대해 알아보자면 대상 구조물명, 대상 구조물 위치, 대상 구조물 형식, 대상 구조물 콘크리트 타설일, 타설 시 온도 및 기상 상태, 거푸집 타령일, 균열 전개도, 균열 발생 부위와 발생의 원인, 그리고 균열 발생 부위별 균열 폭과 균열의 길이, 또 균열 진행 여부를 차수에 걸쳐 기록해야 한다고 해. 그리고 균열 보수를 실시했을 경우에는 균열 보수일자와 보수 방법에 대해서도 균열 관리 대장에 기록해 두어야 하지. 균열 조사 및 균열 관리 대장 작성 시 유의사항으로는 균열 길이를 측정할 때 균열의 양 끝단에 균열 끝 표시를 해두고 날짜를 표기해 두는데, 향후 해당 균열을 재관찰 시에도 동일하게 관리하여 길이가 늘어나는지 여부를 확인해야 돼. 또 균열 폭을 측정할 때는 균열 스케일과 균열 현미경 등을 사용하여 측정하는데, 균열 폭의 변동을 측정할 때 최초 측정 위치를 구조물에 기록해두고 다음에 재측정을 할 때 같은 위치에서 측정을 해야 같은 위치의 균열 폭 측정이 가능하겠지. 그리고 균열 폭이 0.1mm 이상인 균열은 균열 관리 대장과 구조물에 동시에 기록해 두어야 하는데, 0.1mm 이하의 균열은 구조물에만 표시하고 진행 여부를 조사하면 된다고 해.
또 균열 관찰 주기는 최초 관찰 후 2개월 간격으로 추가 2회 이상, 즉 최초 관찰을 포함하여 총 3회 이상 관찰 및 기록을 실시해야 하니 참고해두자. 마지막으로 균열 폭에 따른 균열 보수 방안에 대해 정리해보자면 다음의 표를 주목해보자. 표에 나오는 허용 균열폭 WA는 지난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의 내구성 확보를 위한 허용 균열폭 강의를 참고해야 하겠어. 현장 균열폭 W가 허용 균열폭 WA보다 클 경우에는 구조적 균열로 간주해서 전문가 또는 전문기관의 구조검토 후에 구조검토를 토대로 보수 및 보강 방안을 발주처 승인 후에 시행해야 하고, 현장 균열폭이 허용 균열폭보다 작은 경우에는 비구조적 균열로 간주할 수 있는데 0.2mm보다 균열폭이 작을 때는 통상 표면 처리 공법을 0.2mm보다는 크거나 같고 0.4mm보다 작을 때는 주입 공법이나 충전 공법을 통상 적용해야 한다고 하니 참고해두자. 그럼 오늘은 이만 끝!